GV70은 훌륭한 상품성과 제네시스 특유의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 덕분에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모델이죠. 사실 너무나도 좋은 차량이다 보니 상품성에 대한 이야기는 두말하기 입 아플 정도인데요. 하지만 워낙 높은 금액대 때문인지 섣불리 구입에 대한 결정을 내리기는 쉽지 않은 상태죠. 그러나 최근 코리아 세일 페스타를 통해 gv70 할인을 진행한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높은 금액대의 장벽을 부술 수 있는 할인과 최저가 운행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당 차량에 대한 가격부터 알아봐야겠죠? 기본적으로 5천만 원부터 6천만 원까지 산정되어 있어요. 하지만 전기차처럼 지원되는 보조금 혜택이 있는 게 아니라 구입을 하기에는 조금 부담되는 금액이긴 하죠. 그러나 이번에 특별하게 진행되는 코리아 세일 페스타 할인을 적용하면 무려 차량가액의 10%나 받아 구입할 수 있는데요. 사실상 작년에 진행되었던 코세페는 해당 차량에 대한 혜택이 따로 없었던 터라 기대가 크지 않았지만 이번에 무려 10%가 적용된다고 하니 구입을 고민하던 분들에게는 지금이 구매 시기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가장 기본 등급인 차량의 할인을 적용해보면 5,380만 원이라는 차량 금액이 4,842만 원으로 줄어들게 되며 무려 4천만 원대로 구입이 가능하게 되죠. 하지만 워낙 파격적인 혜택이기 때문에 한정된 수량으로만 제공이 된다는 점은 조금 아쉬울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나 현재 제공되고 있는 재고 할인을 잡는다고 한다면 정말 합리적인 조건으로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그 방식은 바로 특판 할인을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특판 할인 같은 경우 월 납입료를 산정할 때 사전에 대량 선구매 할인과 부가세 10%가 빠지기 때문에 금전적인 부담을 내려서 운용할 수 있죠. 이렇게 남은 금액에서 중고차 한 대 값에 이르는 잔존가치를 한 번 더 제함으로써 차량의 값은 엄청난 폭으로 저렴해지고요. 계약 기간 이후에는 차량을 다시 렌트사로 돌려보내니까 잔존가치는 운용자가 부담할 필요가 없는 거죠. 여기에 당사가 단독 진행 중인 10만 고객 감사제를 활용하시면 총 192만 원 할인되며 더더욱 낮은 금액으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추가로 당사도 이번 코리아 세일 페스타에 참여해서 저렴한 값으로 할인 진행 중이니 제조사 할인 재고가 얼마 남지 않아 마감된다 하더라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특히나 비싼 보험의 경우도 단체 가입이라 보험료가 굉장히 저렴하다는 점이 있는데요. 보험료가 저렴하다 하더라도 일반적인 보험과 동일하게 보장되는 부분은 탄탄하게 제공되고 있고요. 사고 시 빠른 처리는 물론이고 무료 대차 서비스와 정비 등급에 따른 소모품 교체, 그리고 계절별 정기 점검 혜택도 그대로 적용을 받아보실 수 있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가격을 큰 폭으로 낮추고 다양한 혜택을 적용해도 렌트사들의 경쟁은 치열해서 다양한 혜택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추세인데요. 그러니 계약을 하기 전 제대로 비교하고 선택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비싼 차 사는데 이왕이면 더 많은 혜택을 받아볼 수 있는 곳을 선택하는 게 좋겠죠? 물론 당사도 다양한 혜택 제공을 위해 자체적인 프로모션을 다양하게 준비해둔 상황이에요. 지금부터 설명해드리는 내용은 타사가 아닌 당사에만 적용되는 혜택이니 헷갈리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첫째, 53 요금제. 5년의 계약으로 납입료는 평균적으로 22% 낮춰두고 3년이 지난 시점에 위약금 없이 다른 신차로 교체 가능. 둘째, 최저가 보상제. 다른 곳에서 더 저렴한 견적을 받았더라도 저희가 더 낮춰드릴게요. 셋째, 영업자 수수료 제로. 견적마다 녹아있는 영업자의 개인 수익, 당사는 깨끗이 없애두었어요. 대신 영업자의 성과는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연봉 협상으로 제공합니다.
이러한 프로모션을 통해 당사는 올해로 벌써 10만이라는 숫자의 계약을 도와드렸답니다. 그만큼 합리적인 조건으로 GV70에 대한 견적 제공을 도와드릴 수 있으니 혹여나 코세페 할인 혜택이 마감되었다고 하더라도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원하시는 조건을 적어주시면 최적의 견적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 활용하셔서 금전적인 부담은 내려두시고 GV70을 멋지게 운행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